네, 오늘은 이렇게 일곱 문장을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한글 해석을 먼저 읽어드릴 테니까 들으시면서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바꿔보면 좋을지 고민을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 누구누구에게 커피 한 잔을 따라주다. 두 번째 문장, 냉장고에서 요거트를 꺼내다. 세 번째 문장, 나는 엄마를 가장 많이 닮았다. 네 번째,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 아니다. 다섯 번째, 두통이 있다. 여섯 번째, 그녀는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다. 일곱 번째, 소파에 눕다. 네, 이렇게 돼 있는데요. 각 문장을 보시면서 내가 생각했던 문장이랑 어떤 게 다른지 비교를 해보시면 또 배우는 게 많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제가 이 문장들을 번역을 한 게 아니고요. 제가 영어 글을 읽다가 아, 이 표현은 평소에 많이 쓰겠다 라고 생각한 짧고 쉬운 표현들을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을 넣은 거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누구에게 커피 한 잔을 따라주다 라는 문장은요. Pour somebody a cup of coffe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pour 누구에게 somebody 무엇을 a cup of coffee 이렇게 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Pour somebody a cup of coffee. Pour somebody a cup of coffee. 네, a cup of coffee. 이 부분이 조금 안 되시면 이 부분만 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이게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서 요거트를 꺼내다. 네, 꺼내는 것은요, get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get a yogurt out of the fridge. 그래서 get은 이제 어디 가서 뭘 가지고 오거나 꺼내거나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거트를 out of, 안에서 밖으로 이런 이제 느낌이 있죠. 그래서 the fridge, 냉장고 안에서 밖으로 꺼내다 이렇게 쓴 거죠. 예. 이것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et a yogurt out of the fridge. Get a yogurt out of the fridge. 네, 천천히 따라해 보셔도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삼 번. 나는 엄마를 가장 많이 닮았다.
자, 닮았다라는 것은요, 그냥 look like를 쓰면 돼요. Look like가 같이 쓰이면은 누구와 같이 생겼다, 누구처럼 생겼다. 여기서 like는 전치사로 쓰인 거죠. 근데 여기다가 the most를 넣어서 우리 가족 중에서 엄마를 가장 많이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I look the most like mommy 이렇게 쓴 거죠. 천천히 끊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look the most like mommy. I look the most like mommy. 네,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 아니다. 사실 이것은 좀 쉽죠? 예, It's not her fault. 그래서 fault는 이제 잘못이라는 거고요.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 아니야. 정말 이거는 직역을 해도 맞출 수 있는 문장이죠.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It's not her fault. It's not her fault. 네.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통이 있다라는 표현인데요. 이것은 제가 그냥 표현 덩어리를 가지고 왔어요. 예, 잘 아시다시피 have a headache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부위 뒤에 ache를 쓰면 거기가 아프다라는 말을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두통이 있다라고 얘기할 때 그 두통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have 동사를 써서 have a headache. 근데 이거를 이어서 이야기할 때는 have a, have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Have a headache. Have a headache. 네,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다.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이 또는 어떤 사람이 어디에 부딪혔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동사가 hit 이거예요. 그래서 she hit 뭘 부딪혔나요? 그렇죠. Her head 어디에다가요? On the floor. On이라는 말은 어디에 이렇게 맞닿아서 닿는 느낌이죠. 그래서 부딪혔는데 어디에 부딪혔냐면은 이제 땅바닥, 어, floor에 이제 부딪혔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볼게요. She hit her head on the floor. She hit her head on the floor. 예, 이것을 사실 뭐 hit her head 이렇게는 잘 안 읽고요. Hit her. She hit her head on the floor. 이렇게 좀 이어서 읽는 경향이 좀 있죠. 네, 그 다음에 칠 번.
소파에 눕다라는 표현인데요. 눕다라고 하실 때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lie down을 쓰시면 돼요. 이것도 방금 전이랑 똑같이 어디에 이제 뭐, 이제 몸이 닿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couch에 이제 그 위에 몸이 이렇게 닿잖아요. 이럴 때에는 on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닿아서 위에는 on이에요. 그래서 lie down on the couch. 근데 제가 해석을 소파라고 이제 해놨는데 밑에 couch라고 돼 있죠. 예, 원문이 이제 couch라서 그런 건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소파랑 거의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couch라는 표현이 아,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이번 기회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표현부터 같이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누구에게 커피 한 잔을 따라주다. 네, pour somebody a cup of coffee. Pour somebody a cup of coffee. 냉장고에서 요거트를 꺼내다. 네, get a yogurt out of the fridge. Get a yogurt out of the fridge. 나는 엄마를 가장 많이 닮았다. I look the most like mommy. I look the most like mommy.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 아니야. It's not her fault. It's not her fault. 두통이 있다. Have a headache. Have a headache. 그녀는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다. She hit her head on the floor. She hit her head on the floor. 소파에 눕다. Lie down on the couch. Lie down on the couch. 네, 여기까지 이제 문장을 봤는데요. 뭐 여기까지 이제 공부를 하셔도 되고, 제가 여기에서 하나 이제 제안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런 표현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외우고 나서 이 표현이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쓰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그쵸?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뭐 주어를 바꿔야 될 수도 있고 시제를 바꿔야 될 수도 있고 뭐 소유격을 바꿔야 될 수도 있고 상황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문장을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이 표현을 오늘 배웠어요. 그러면은 이것을 내가 문장 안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달리 쓸 수 있을까? 이것을 먼저 고민을 해보고 먼저 그것을 내가 상상한 그, 그대로 내가 바꿔보는 훈련을 해보시면 평소에 내가 외국인이랑 맞닥뜨려서 이야기를 할 때 좀 더 편하게 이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내가 그에게 커피 한 잔을 따라 줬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주어를 넣어서 I poured 과거로 써서 him a cup of coffee. 예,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 그래서 I poured him a cup of, a cup of coffee 이렇게 쓰거나 him 자리에 뭐 her를 넣어서 이제 넣어서 쓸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이것도 과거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요거트를 냉장고에서 꺼냈어. 이렇게 얘기할 때에는 I got a yogurt out of the fridge. 예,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녀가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뒤에는 똑같겠죠. 그쵸? She got a yogurt out of the fridge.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나는 엄마를 가장 많이 닮았다. 뭐 사실은 이거는 그냥 이 그대로 쓰면서 뒤에 mommy 대신에 뭐 daddy를 쓰거나 다른 사람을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분을 바꿀 수가 있을까요? 네. 여기에서 이제 소유격 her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녀의 잘못이 아니야 이게 아니라 그의 잘못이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려면은 그렇죠. It's not his fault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그들의 잘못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때에는 It's not their faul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그래서 It's not her fault라는 문장을 그냥 곧이곧대로 외워서 이렇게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his fault나 their fault로 해볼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한 사람은 이런 거를 이야기할 때 훨씬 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미리 고민을 해봤고 입으로 뱉어봤으니까, 그쵸? 예. 자, 오 번 뭐 have a headache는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과거로 뭐 had 이렇게 써, 써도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육 번 그녀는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다. 예, 여기 뒤에 있는 the floor 대신에 다른 걸 쓸 수도 있겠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주어를 he로 바꾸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He hit her가 아니죠, 이번에는. 예, his head on the floor. 예, 아마 her라고 하신 분들 좀 많을 것 같은데 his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he hit his head on the floor. 그쵸? 음. 그 다음에 소파에 눕다라는 말은 이제 소파라고 뭐 couch를 바꿔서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the couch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책상 위에 앉았다, 뭐 땅바닥에 앉았다 그러면은 The floor 대신에 뭐 the 뭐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아, desk, 그쵸? 그래서 on the desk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제일 많이 헷갈리시는 게 뭐냐면 lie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이런 거는 lay로 써요. 그래서 lay down on the couch. 그쵸? lie 동사의 과거형은 lay라는 말. 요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영어 표현은 만드는 게 아니라 찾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이 문장들을 제가 어, 쉬운 영어 자료 또는 뭐 미드, 영화 이런 데에서 아, 이 표현 내가 알고 있었던 거지만 어, 쉽고 짧고 많이 쓸 것 같아. 그러면 다시 한번 공부해 봐야지 해서 영어를 먼저 적어 놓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해석을 한번 써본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해석을 한번 써보는 과정 속에서 또 공부가 돼요. 그리고 내가 해석을 써봤기 때문에 나중에 이 문장들을 한글만 딱 봤을 때 남이 해석을 해줬을 경우보다 훨씬 더 잘 떠올릴 수 있고요. 예, 기억이 잘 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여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나중에 떠올리기도 더 쉬운 거죠. 그래서 어렵게 공부를 해야 나중에 잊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이 일곱 문장 공부 한번 꼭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